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8절의 말씀을 통해서 복의 근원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내가 나 구원받고 싶어요. 그럼 구원받을 수 있나요? 구원의 영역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드리면 불러주지 아니하시면, 이걸 택하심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택하심. 하나님이 택하여 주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뭐 이게 칼빈의 예정론이긴 하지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말씀에 보면 창세 전에 우리를 예정하사, 그러니까 이미, 그러니까 다윗은 또 시편에 이렇게 고백했죠. 내가 어머니의 모태에 있을 때 주님이 나를 아시고 보셨더라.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이미 나를 보시고 아셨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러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근데 누구는 선택을 받고 누구는 선택받지 않았는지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거 알면 도사죠. <laughs> 그거 알면 도사예요. 그 아무도 몰라요. 그 누구만 아십니까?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만. 그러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지만 그 구원의 문이 그렇게 넓지 않다. 그래서 우리에게 넓은 길과 좁은 길이 있는데 어디의 길로 가래요?
좀
넓은 길은 찾는 사람이 많대요. 그래서 그 길은 영생으로 인도하는 길이 아니에요. 좁은 길로 가라. 그 길이 좁고 협착하니 찾는 이가 적다. 그러나 그 길로 가는 자가 구원함을 얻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을 받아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기적이요 은혜이지만, 이 땅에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 주님이 우리 신앙생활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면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나라 갈 때까지, 그때까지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나 우리가 마귀가 우리를 자꾸 넘어뜨리려고 유혹을 하죠. 우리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를 끊어놓으려고 하고, 마귀는 그렇죠. 할 수만 있으면 이제 믿는 자를 넘어뜨려서, 택한 자를 넘어뜨려서 끌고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를 견인해 가신다 그래요. 차 고장나면 견인해 가듯이 성령께서 우리를 견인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았다라고 자랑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스라엘의 조상 누구죠?
아브라함.
아브라함이에요. 이스라엘의 조상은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신 나이가 몇 살입니까? 75세에 불렀어요. 75세면 이른 나이예요? 늦은 나이예요? 늦은 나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렇게 명령하셨죠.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자, 아브라함이 이 말씀에 순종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어요.
네, 순종했다고 그러죠. 100% 순종했나요, 그러면?
아니요.
네?
아니요.
아닙니까? 예, 왜 아니죠?
롯을 데리고 갔어요.
예, 그래요. 맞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그러면 여기에 아브라함과 관련이 있는 혈류, 그러니까 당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은 자녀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조카였던 롯을 아브라함이 아들같이 여겼어요. 왜냐하면 롯의 부모님은 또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조카지만 얘를 내가 아들같이 여긴 거예요. 그래서 아들같이 대했어요. 그러니까 그 정을 끊지 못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이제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하란이라는 지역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하란에서 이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죽잖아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의 직업은 혹시 뭐였는지 아십니까? 우상을 만드는 일을 했어요. 아브라함이 뭘 보고 배웠을까요? 아버지가 하는 일 보고 배웠겠지요. 우상을 만드는 일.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을 택하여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데라가 죽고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창세기 12장 이제 앞부분에 나오는 쭉 그 말씀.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목적지를 말씀해 주지 않았어요. 부산으로 가라, 서울로 가라. 그럼 어디로 가라 그러면 그냥 가면 되는데 어디 가야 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가래요, 하나님이. 근데 우리가 막연히 이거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순종해야 돼? 라고 의문이 생길 때 내 가는 걸음을 누가 인도하실까요? 그렇죠, 여러분. 순종하면. 그래서 너의 길을 누구에게 맡기래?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시리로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가라고 그랬으니까 그냥 가는 거예요. 가는데 그 걸음걸음마다 누가 인도하세요? 하나님 인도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제가 앞부분에 질문 드렸어요. 100% 순종했습니까? 그러니까 아니래요. 왜 아니었느냐? 자기가 아들같이 생각했던 조카 롯을 데리고 같이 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편에서 생각해 봅시다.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걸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실까요? 자, 오늘 그 방법이 나와요. 하나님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셨느냐 보세요. 자, 성경을 한번 봅시다. 13장 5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창세기 13장 5절부터 제가 쭉 한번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이었더라. 자, 여기 아브라함의 일행과 롯의 일행이 각자 여기 성경에 보면 재산이 따로따로 되어져 있지요. 그리고 이들이 이제 재산이 많아져서 같이 동거할 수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래요? 소유가 많아 동거할 수 없게 되었더라. 그러니까 소유는 많아졌는데 땅이 부족하니까 같이 못 있게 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7절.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목자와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그러니까 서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 아브라함 목자하고 롯의 목자가 자꾸 싸운다는 거예요. 거기서 자꾸 다툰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문제를 가만히 아브라함이 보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렇게 롯에게 말합니다. 자, 8절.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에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자, 아브라함이 어떤 조건을 제시합니까? 롯에게.
누가 하는 대로.
우리는 한 친척인데 우리끼리 싸우면 이게 뭐가 되겠냐. 그러면 안 된다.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을 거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이제 롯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않냐. 그리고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저는 여러분 이 부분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참 인격적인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아브라함은 힘의 원리를 적용한 사람이 아니었구나. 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삼촌이죠. 롯은 조카지요. 서열상 누가 위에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서열상 위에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내가 너보다 서열이 높으니까 야, 내가 여기 할 거니까 너 절로 가. 그럼 가야 돼요? 뭐 가지 말아야 돼요?
가야 돼.
가야 되죠. 이게 세상 살아가는 원리잖아요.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가만히 돌아가는 원리를 잘 보세요. 이 권력자의 말 한마디에 그 말이 법이잖아요. 그 말대로 되잖아요. 지금 이렇게 적용을 놓고 보면 아브라함은 권력자, 롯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갑이야. 롯이 을이야. 그럼 갑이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을은 따라와야 돼. 어쩔 수 없어. 그 말이 법이야. 근데 아브라함이 지금 세상의 원리를 롯에게 적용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고 있잖아요. 아, 아브라함이 왜 복의 근원이 될 자격이 있는가? 하나하나씩 보는 거예요. 아, 세상의 원리를 따르지 않고 지금 아브라함이 뭐 하는 겁니까? 선처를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롯에게 사랑을 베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삼촌이면서도 내가 권력이 더 높고 내 말이 곧 법인데 롯에게 너 이렇게 해? 그러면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지금 모든 권한을 누구에게 이양한 거예요? 롯에게 이양했어요. 롯에게 이양했어요. 자, 그러니까 롯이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볼까요? 10절, 11절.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보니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자, 아브라함이 롯에게 선택권을 줬어요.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네가 오른쪽 가면 내가 왼쪽 가고, 네가 왼쪽 가면 내가 오른쪽 갈게. 네가 먼저 선택해라. 그랬더니 롯이요. 사실 지금까지 롯이 이렇게 소유가 많아지고 번성하게 된 거 누구 은혜입니까? 아브라함 은혜 아니에요? 그러면 조카 입장에서 아이 삼촌, 저 지금까지 걷어먹여주고 이렇게 부유하게 해주고 나 잘 되게 했는데 이거 다 삼촌 덕입니다. 그래 삼촌이 먼저 선택하세요. 제가 나머지 갈게요. 이게 인지상정 아니에요? 아닌가요? 그런데 우리는 롯의 모습 속에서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전형적인 세속적인 인간의 모습. 이게 전형적인 인간의 모습. 여러분 말세에 나타나는 사람의 특징, 디모데후서 3장에 딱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잖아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약분 두 개만 딱 기억하면 돼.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그 다음에 돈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말세 이거 두 개로 딱 정리가 다 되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롯이 지금 만약에 대인배였다고 한다면 삼촌에게, 아니 삼촌 그러시면 안 되죠. 삼촌이 이거 먼저 하시고 제가 나머지 할게요. 내가 지금까지 삼촌 덕에 살아왔잖아요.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근데 롯 그렇게 하지 않지요. 어떻게 합니까? 자기 실속 차리고 있잖아요. 눈을 딱 들어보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지도 모르는, 멸망했지요, 나중에. 그런데 성경에 이런 표현을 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뭐 같았대요? 여호와의 동산 같았더라.
심히 아름다워 보였더라. 그러니까 롯이 두말 하지도 않고 저 소돔 고모라 땅, 저 소돔 땅 갈게요, 삼촌. 저 소돔 땅 갈게요. 근데 그 땅이 멸망할 땅인지도 모르고 그 땅을 선택해서 간 거였어요. 자, 그렇게 롯이 이제 아브라함과 떠나가게 되면 이것 또한 누가 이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가? 그러니까 애초부터 보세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이 전적으로 말씀에 순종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잖아요. 왜? 왜 못한 거예요? 아, 혈육을 어떻게 끊어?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데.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데. 아니, 어떻게 혈육 관계를 끊어? 하늘이 끊으면 끊었지 나는 못 끊어. 아브라함이 조카로 자기 자식같이 생각하니까 데려온 거 아니에요. 당시 이때는 아직 아브라함에게 자녀가 없잖아요. 또 창세기 15장 가서야 뒤로 넘겨서 하갈 여종을 통하여서 아들 이스마엘을 얻지만 진정한 이삭을 얻게 된 건 아브라함의 100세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롯을 보면서 자기 양자 아들 삼고 싶었던 거죠. 그러나 그것 또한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롯이 이렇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렇게 떨어지게 됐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그 다음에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14절 다시 보겠습니다. 14절부터 볼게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15절도 마저 볼게요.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지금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 14절을 들어가기 전에 아브라함의 마음. 지금 롯을 떠나보낸 것도 좀 마음이 아프기도 하지만 자기가 남아있는 이곳은요, 그 롯은 대박나는 땅을 찾아간 거예요. 아주 좋고 번성하기 좋은 그곳을 찾아간 거예요. 자기가 있는 곳은 허허벌판이에요. 아브라함이 남겨진 곳은 쉽게 말하면 소망이 보이지 않는 곳이에요. 문명이 발달한 것도 아니에요. 험한 산지가 있는 곳이에요. 아니, 대체 여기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런 막막한 시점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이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세계가 창세기 11장에 보면 믿음장이거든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우리가 보는 이 모든 세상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뭘 보래요? 동쪽과 동서남북에, 쉽게 말하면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바라봐라. 그런데 그 바라본 다음에 15절의 말씀에 보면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 바라봄의 법칙 가운데요, 우리가 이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 이 바라봄 속에는 우리가 비전이 있느냐, 꿈을 가지고 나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꿈꾸지 않은 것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뭘 심어주는 거예요? 비전을 심어주는 거예요. 꿈을 심어주는 거예요. 동서남북을 한번 바라봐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건 무엇입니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요구하신 거예요. 너 절망하지 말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라. 바라봐라. 바라보는데 그 보이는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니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기 위한 첫 번째 과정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이 바라봄의 법칙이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자, 16절, 17절 볼게요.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앞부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은 바라봄의 법칙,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 비전을 갖는 것을 원하셨다면 두 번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은 17절에 나오죠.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이스라엘의 12정탐꾼이요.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에 그냥 들어가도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왜 12정탐꾼을 보냈습니까? 그냥 내가 너에게 이거 줄 건데 너 그 바라만 보고 와. 그리고 밟고 와. 느껴보고 와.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줄 건데 그것을 하나님이 먼저 보고 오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40일 동안 보고 돌아왔을 때 10명이 보고한 내용과 2명이 보고한 내용이 틀렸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뭐 하는 거? 가려내는 작업 하시잖아요.
가려내 약속의 땅 아무나 다 들어갑니까? 구원 아무나 다 받습니까? 아니잖아요. 두 사람이 맷돌 가는데 한 사람은 들림을 받고 한 사람은 들림받지 못한다. 열 처녀의 비유 가운데 다섯 처녀는 기름 등불 준비해서 신랑 맞을 준비했을 때 들림을 받고 다섯 처녀는 가지 못한다. 여기 지금 아브라함에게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그랬어요. 그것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감나무에서 감 언제 떨어지는가 하고 입 벌리고 있는 거하고 내가 두루 다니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예요. 내가 밟는 땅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다. 뭐 세상 말로 말하면 일하지 않는 자 뭐 먹지도 말라. 뭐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긴 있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는 건 누가 해야 돼요? 내가 해야 되는 거죠. 대신 해줄 수 있습니까? 아니죠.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삶에 최선을 다하고 열정을 가지고 그것을 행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곳에 함께한다. 그러니까 두 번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건 행하라는 거죠. 신앙생활도 그냥 이론만 가지는 신앙생활 말고요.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사랑을 주님 앞에 보이고 나타나고 행함으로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 그래서 행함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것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지만 당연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위해서 행한 거예요. 18절의 말씀 봅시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거기서 누구를 위한 제단입니까? 여호와를 위한 제단. 그러니까 예배는요, 나를 위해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위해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예. 예배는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거예요. 내가 복받기 위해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기 위해 행하는 게 뭐예요? 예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자기 절망 가운데 힘이 빠져있고 축 처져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다 나타나요. 얼마나 은혜가 되겠어요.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겠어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세요. 새 힘이 나잖아요. 하나님 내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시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보면 이건 뭐 로또 맞은 거 그 이상일걸요.
지금 아브라함에게 그런 거예요. 자기에게 나타나신 그 하나님을 향하여 그래서 뭘 하고 있습니까? 제단을 쌓고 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예배의 제단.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 예배의 제단이 이 앞부분에 이제 13장 여기 4절에도 나오지만 거기서 처음으로 예배의 제단, 처음이 아니죠. 여기서도 그 전에 쌓았던 예배의 제단을 또 쌓는 거고, 창세기 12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원하는 곳을 갔을 때 그곳에 제단을 쌓았더라. 이게 7절에 나오죠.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더라. 8절에도 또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삶을 통하여 아브라함은 예배자의 삶을 살았구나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잖아요. 그 예배자의 삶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려드리는 삶. 그러니까 하나님이 축복을 안 하실 수가 없었겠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고 아브라함이 그 말씀대로 행하였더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다는 것. 그러나 처음에 100% 순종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렇게 해결하시죠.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해결하신 거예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가운데 세상적인 방법이 동원되어지지 않았더라. 쉽게 말하면 권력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사랑의 힘으로 했더라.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행하였더라. 여기 아브라함 보면 그 느껴지잖아요. 갑질하는 아브라함의 모습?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런 모습 보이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복을 내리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실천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오히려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롯은 전형적인 세속적인 세상적인 사람. 자기 입속만 차리고 손해는 눈곱만큼도 안 보려고 하는 그런 세속적인 그런 모습을 롯을 통하여 보여주잖아요. 그리고 롯이 갔을 때 그 힘 빠져 있는 아브라함, 내가 이거 아무래도 잘못한 거 아니야? 내가 더 좋은 땅 선택해야 됐고 내가 더 살 길을 찾았어야 되는데 이거 내가 잘못한 거 아닌가? 그런 낙심, 좌절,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사실. 그건 뭘 말하냐면 아브라함이 잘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잘했으니까 나타난 거 아니에요? 악하고 나쁜 짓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했다라고 한다면, 아니, 하나님의 아브라함, 내가 너 잘못 본 것 같다, 야. 넌 저기 복의 근원, 너는 이스라엘의 조상이 될 자격이 안 되는 것 같다, 야. 내가 너 잘못 봤다. 그러셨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이 아니라 그냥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그냥 다 주님께 맡겼는데 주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일방적으로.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를 요구하신 거. 첫 번째는 바라봄의 법칙이라고 했죠. 꿈꾸지 않은 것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셉을 꿈의 사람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 하나님이 주신 꿈도 이루어졌지만 그 꿈을 가지고 바라보니까 그것이 나중에 요셉의 삶에 나타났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첫 번째 과정이 뭐라고요? 바라봄의 법칙이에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12정탐꾼을 생각하시면서 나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바라봐야지. 그런 바라봄의 법칙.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행하라 그랬어요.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라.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지 말고 뭐예요? 열심히, 열심히 살아. 너 열심히 해. 뭘 하든지 성실하게 해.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그러잖아요. 두루 다녀보라, 이게 뭐야? 너 열심히 해야 돼. 여러분 어느 것이든지요. 그냥 거저 되어지는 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 이거 우연히 이렇게 나에게 복이 왔네? 천만의 말씀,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 법칙에는 하나님 항상 심은 대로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두 번째, 행함으로, 성실함으로, 열심히 함으로, 수고함으로. 그렇지, 시편의 말씀에 보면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그러잖아요. 잠언 마지막 장에 보면 지혜로운 여인에 대해서 소개할 때 손이 부지런한 자, 손이 부지런한 여인 대해서 소개하잖아요. 여호와께 칭찬을 받을 것이라. 가족을 먹여 살릴 것이라. 오늘 우리 여성 집사님들, 성도님들 잠언 31장에 현숙한 여인을 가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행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행하라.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하나님을 향한 제단을 쌓았더라. 이것은 누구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의 예배가 하나님을 지금 감동시키고 있는가? 나의 예배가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있는가? 솔로몬이 1000번제 드린 다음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건 감동해서 나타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하나님이 내 소원 이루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무엇에 목숨을 걸어야 되느냐? 예배에 목숨 걸어야 된다 생각해요. 예배에 목숨 걸어요. 이 예배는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또 예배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고 그랬잖아요. 이곳에 나타나셔서 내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그래서 무엇보다 이 예배로 성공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여러분 천대만대 누리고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말씀에 순종한다고 했지만 100% 전적으로 순종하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모든 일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모든 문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해결하는 어리석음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께 권리를 이양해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가장 아름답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이 삼촌이지만 그 조카 롯에게 갑질하지 않고 권력의 힘을 사용하지 않고 사랑의 본을 보였습니다. 예수님처럼 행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아브라함이 바라봄의 법칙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또한 행함의 법칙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의 지경을 넓혀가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제단을 쌓음으로 주님의 축복을 누렸듯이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말씀을 가슴에 잘 새겨서 천대만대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